안녕하세요, 블랙스완입니다. 자, 미국 시간으로 십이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한국 시간으로는 밤 열 시 삼십 분에 미국의 십이월 씨피아이가 어, 발표가 되죠. 바로 내일 밤인데요. 자, 때문에 시장은 씨피아이 발표 전에 어, 특별한 하락과 상승 없이 이 관망세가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와중에도 그나마 다행인 건 시장은 이미 지속적인 물가 하락을 점치고 있는 것 같고, 혹시나 이 파월의 입에서 쓸데없이 매파적인 발언들이 나올까봐 주목하는 모습이었고요. 내일까지는 뭐 그런 눈치 보는 장세가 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미국의 씨피아이 지수는 어, 지난 유월이죠. 고점인 구 점 일 퍼센트를 찍고 꾸준하게 어, 하락 추세에 있는데요. 자, 지난달에 발표된, 어, 지난해 십일월 씨피아이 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근원 씨피아이 지수는 어, 육 퍼센트 상승으로 발표가 났었죠. 자, 지난 유월 정점인 구 점 일 퍼센트와 비교해보면 확실히 하락 추세에 있긴 합니다. 자, 그래서 내일 발표가 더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확실히 이 꺾였다는 걸 각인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 시장은 현재 육 점 오에서 육 점 육 퍼센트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지난달보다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할 거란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시장의 예상치를 넘어서느냐 하회하느냐인데요. 시장은 이 컨센서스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 예상치를 벗어나는 거에 상당히 민감하다는 말이고요. 예상보다 좋게 나오면 급등을, 반대로 예상보다 어, 좋지 않게 발표가 된다면 또 급락을 여지없이 보여줍니다. 씨피아이 지수와 같은 이 경제 지표뿐만 아니라 기업의 실적 발표도 마찬가지고 말이죠. 자, 어찌됐든 하루만 있으면 알 수가 있고요. 씨피아이 지수를 확인하고, 어, 시장에 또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씨피아이 지수 발표 하루 전인데 연준이 이 다가오는 이월 일일 올해 첫 번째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있죠. 자, 앞두고 있는데 이번 회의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 이 베이비 스텝을 단행할 가능성이 칠십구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왔네요. 자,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전망이 더 높았었는데 지금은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거의 확신하는 분위기죠. 자, 내일 씨피아이 지수도, 어, 시장에 부합하는 수준으로, 어, 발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 이제 정말 금리 인상기가 끝이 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조금만 더 견디시다 보면 정말 투자하기 좋은 시기를 다시 한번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게 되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증시는 이 모두 파월의 입에 주목을 했던 하루였는데, 자, 파월 의장은 스톡홀름에서 열린 이 심포지엄에서 물가 안정은 건전한 이 경제의 기반이며 대중에게 시간이 지날수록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이익을 제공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물가를 잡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다. 뭐 이 정도의 수준의, 어, 이야기를 했죠. 자, 그동안 매파적이던 모습과 비교를 해보면 뭐 별다를 게 없는 거죠. 오히려 좀 더 차분해졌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냥 시장이 알고 있는 그리고 이해하고 있는 수준의 발언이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연준 이사들 역시 아직까지 금리 인상에는 동의를 하지만 일단 이번에 발표되는 씨피아이 지수에 따라 앞으로 연준의 전반적인 스탠스도 바뀔 수 있다는 그런 여지를 비추고 있기 때문에 내일 씨피아이 발표가 더욱더 기다려집니다. 자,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까지 차분한 시장이 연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차전지와 관련해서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에 북미 시장 전기차의 팔십 퍼센트가 국내 배터리 삼 사의 몫이 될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뭐 최근에 어, 미국의 아이알에이법에 따르면 음, 중국이 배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시나리오이긴 하죠. 어, 구체적으로 이천삼십 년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오백오십 기가와트시, 에스케이온이 이백이십 기가와트시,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백오십 기가와트시의 생산 능력을 갖추게 되면서 이들 배터리 삼 사의 생산 능력이 구백이십 기가와트시에 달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이 수치는 북미 전체 생산량인 어, 천백칠십삼 기가와트시의 칠십팔 점 사 퍼센트에 달하게 됩니다. 자, 열 대의 전기차 중에 여덟 대는 어, K배터리를 달고 다니는 거죠. 그리고 파나소닉 등 일본 업체가 십오 점 육 퍼센트의 점유율을 갖게 되고, 테슬라는 북미 전체 생산 능력의 육 퍼센트인 칠십 기가와트시 규모의 이 자체 생산 능력을 갖추게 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자, 이 그림만 봐도 앞으로 최소 십 년간 한국의 산업을 이끌어가게 될 분야는 이차 전지라는 걸, 어, 정말 알 수가 있죠. 장기적으로 이 미국의 아이알에이법은 한국 기업에 큰 힘이 될 거고요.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넘어설 것이라는 분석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관심을 가지시면서 이 중장기로 투자해 보시기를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어서 유럽 시장을 살펴보면 유럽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한국과 중국의 진검 승부처가 될 것 같은데요. 에스엔이 리서치 역시, 어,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삼십 년 국내 배터리 삼 사의 유럽 내 생산 능력은 팔백오십육 기가와트시로 예상을 했고, 이 수치는 유럽 전체의 사십삼 점 칠 퍼센트에 해당을 합니다. 자, 이어서 중국 업체들은, 어, 국내 배터리 삼 사보다 사백 기가와트시 적은 사백육십오 기가와트시로 이십삼 점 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예상을 했고요. 일본 업체는 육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유럽 업체들의 생산 능력을 이십 점 팔 퍼센트로 예측을 하면서 한국의 일강과, 어, 중국과 유럽 업체들 간의 이 파이 나누기가, 어, 그려질 듯 하고요.
다만 여기서 변수는 유럽 업체들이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서 예상보다 늦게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유럽 시장은 한국과 중국의 정말 피 터지는 승부처가 될 수도 있겠죠. 어, 사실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한 국내 배터리 업체들도 어, 수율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었습니다. 배터리 기술과 안정적인 수율은 이 생산해왔던 기간과 비례를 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 경험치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성장과 발전이 정말 기대가 되죠. 중국의 CATL과 함께 글로벌 점유율 경쟁을 어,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어, 현재는 이 점유율 면에서 어, 중국의 CATL에 밀리고 있지만 기술력 하나만큼은 세계 최고이기 때문에 이 둘의 경쟁 역시 앞으로 어, 재미있는 그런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최근에 미국의 포드 자동차가 에스케이온과 합작해서 튀르키예에 어, 배터리 공장을 짓기로 했었는데 에스케이온의 자금 문제로 인해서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합작 공장을 어, 또다시 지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 사실 엘지엔솔은 어, 지엠과 강력하게 연결이 되어 있긴 하죠. 미국의 얼티엄 셀즈라는 합작사를 만들어서 공장을 짓고 있기도 하고 말이죠. 자, 물론 포드와도 꾸준한 협력 관계가 유지는 됐었는데 이번에 튀르키예 건은 음, 엘지엔솔이 가져갈 확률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연간 삼십에서 사십오 기가와트시 규모의 어, 공장을 짓게 되는데 어, 최근에 글로벌 경기 침체와 금리 인상의 여파로 인해서 에스케이온이 자금 확보에 애를 먹는 모습이죠. 자, 하지만 그 외에 에스케이온과 포드의 어, 블로벌 에스케이나 어, 이런 프로젝트에는 이상이 없기 때문에 어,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중요한 건 우리나라 기업들이 현재 성과를 내고 있다는 거죠. 어, 그만큼 기술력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는 말이기도 하니까 응원을 하면서 투자의 기회로 삼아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삼성 SDI 역시 정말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자, 비엠더블유와 함께 헝가리에 전기차 배터리 합작 공장을 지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현재 헝가리에 일, 이 공장이 있는데 삼 공장 역시 인근 지역에 지으면서 비엠더블유 전용 이 배터리 생산 라인으로 건설을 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미 삼성은 비엠더블유와 어, 십삼 년 동안 협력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자, 국내 배터리 삼 사 중에서 그나마 제일 보수적인 확장을 해왔던 삼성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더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나게 될 글로벌 이 배터리 수요에 따라 삼성 SDI 역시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생산 능력을 확보하면서 성장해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그냥 한국의 이 배터리 산업 전체가 성장을 한다고 봐도 되겠죠. 자, 이런 배터리 셀 업체를 필두로 소재 부품을 공급하는 그런 중소기업들까지 말이죠.
자, 배터리를 만들 때 필요한 사 대 요소가 있는데요. 자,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양극재인데요. 이 배터리 원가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엔씨엠과 엔씨에이와 같은 이 삼원계 배터리의 핵심 광물을 양극재를 통해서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양극재 소재업체로 우선 엘지화학은 이 청주와 구미에서 생산 캐파를 어, 늘리고 있고 올해 일 분기 미국의 테네시주에 세계 최대의 양극재 공장을 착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어, 포항 캠퍼스에서 소재 공급부터 양극재 생산 그리고 폐배터리 활용까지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고 확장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어, 주목을 해야 할 업체라고 생각을 하고요. 미국 시장 진출도 준비를 어, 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열 배 성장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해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양극재와 음극재를 동시에 이 생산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포스코 케미칼이 있는데요. 지엠과의 합작사를 어, 준비 중에 있고 얼티엄 캠이죠. 자, 그리고 미국을 비롯한 유럽과 인도네시아 등에서 어, 생산 거점을 마련하는 방안도 어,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특히 모회사인 포스코 홀딩스를 통해서 리튬과 니켈 등 그런 안정적인 원자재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어, 더욱 주목을 해야 할 것 같고, 모회사인 이 포스코 홀딩스와 어, 에코프로비엠의 모회사인 에코프로 역시 배터리 소재의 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 만큼 눈여겨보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 외에도 어, 엘엔에프가 있죠. 어, 테슬라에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최근 테슬라의 주가 하락으로 주춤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 양극재의 성장성과 어, 기술력만큼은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 진출이 한 차례 무산됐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아이알에이 법에 따라서 어, 국내 배터리 삼 사를 비롯한 주요 소재 업체들은 모두 어, 미국 진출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앞으로 더 큰 성장을 위해서 지금은 오히려 주식을 모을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서 어, 언급을 해드린 업체들의 주가 차트를 보시면 어, 최근에 좋지 못한 장에서도 크게 밀리지 않거나 작년 한 해 잘 버텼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 올해 장이 다시 좋아진다면 가장 먼저 상승할 종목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가장 높게 어, 또 올라갈, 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차전지에 대한 투자는 정말 선택이 아닌 필수가 아닐까 어, 생각을 하고요. 더 늦기 전에 조정시마다 분할 매수로 모아가시면서 어, 장기 투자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면 어, 보시는 것처럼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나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과 같은 ETF 투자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이차전지 기업들 전체에 골고루 투자하는 것도 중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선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추천을 드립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